자, 그 다음에 어, 뭐가 있냐면 그 다음 페이지 보면 구조이성질체라는 게 있어요. 구조이성질체. 여러분들이 methane, ethane까지는 문제가, 아, propane 또 문제가 없네요. 근데 butane 가면 어떻게 되냐면 butane 하면 여러분들이 보통 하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으면 뭐야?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투, 씨에이치 투, 씨에이치 투. 요것도 어, 씨에이치 쓰리. 이것도 butane이죠. 이거 butane인데 또 뭐도 butane이냐면 씨에이치 쓰리, C에 씨에이치 쓰리, H에 씨에이치 쓰리. 요거 뭐야? 하나, 둘, 셋, 네 개 맞죠? 자, 이거 보세요. 씨 포 에이치 텐이고 요것도 뭐야? 씨 포 에이치 텐 맞죠? 그렇죠? 근데 분자식은 같은데 뭐야? 실제로 뭐야? 어, 원자 연결 순서가 다른, 다른 하나의 분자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냐면 분자식은 같지만, 어, 원자 연결 순서가 나, 달라서 나타나는 두 가지 관계, 뭐 세 가지가 여러 가지 관계를 구조 이성질체, constitutional isomer 그렇게 해요. 그래서 탄소가 뭐야? 어, 개수가 많아질수록 구조 이성질체 개수들이 당연하게 많아지겠죠. 근데 이게 불행하게도 어떤 수학적 논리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 이 구조 이성질체 수 하는 걸 사십이 페이지 펴보시면 탄소 네 개일 때는 두 개, 다섯 개일 때는 세 개, 어, 잘 나간다. 그 다음에, 어, 여섯 개일 때는 다섯 개, 그 다음에 아홉 개, 뭐 이렇게 되는데 이게 해보면 어떤 우리가 뭐 중고등학교도 배우는 어떤 그 논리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다 외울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제, 어, 이제 뭐 탄소 몇 개, 한 뭐 두 개, 에, 네 개, 다섯, 여섯 개 정도는 여러분들이 그릴 수가 아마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몇 개 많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게 뭐야? 탄소 하나, 둘, 셋, 넷, 다섯, pentane이죠. Pentane의 어, 구조 이성질체들이 이렇게 normal pentane, 그 다음에 isopentane, neopentane 이렇게 에, 해요. 그러니까 이름도 다르게 해야 되겠죠. 분명히 뭐야? 구조 이성질체라는 건 비슷하게 생겼지만 다른 물질을 이야기해요. 다른 물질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거는 pentane에서 노멀, 그냥 아주 이제 정상적인, 노멀이 원래 정상적인데 원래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이 pentane이 normal pentane이고요. 그 다음에 iso, 근데 이 pentane하고 유사하게 생겼다고 해서 iso라는 이름을 붙여요. 이성질체 할 때도 isomer고요. 그 다음에 뭐 isotope, 동위원소, 그 다음에 뭐 생물에서도 iso라는 이런 에, 용어를 쓰죠, 그죠? 그래서 에, 뭐 이거하고 유사하게 생겼고 또 하나가 나올 때는 이렇게 네오라는 용어를 써요. 요 네오 이런 거는 여러분들 시험에 뭐 잘 나오지는 않아요. 근데 iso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쪽으로 와볼까요? 음. 요건 같은 경우는 이건 뭐야? 노멀 뭐야? Butane.
그 다음에 하나밖에 없으니까 두 번째 걸 써서 뭐야? iso, B U T A N E 이렇게 하겠죠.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 어, 예를 들어서 거기 위에 보시면 탄소 몇 개짜리? 열 개짜리 에 보시면 decane의 구조이성질체 그 칸에 보시면 얼, 몇 개예요? 칠십오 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iso, 그 다음에 neo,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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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많겠죠. 그러니까 골치 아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야? 어, 화학자들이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지금 요렇게 부르는 normal iso 이렇게 하는 거는 관용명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유팩 명명이라 그래서 체계적 논리에 따라서 명명 규칙을 정하자. 그래서 이렇게 한정없이 하지 말고 번호 붙이고 어떤 골격 구조를 가지고 하자 하는 게 아이유팩 명명인데, 그거는 제가 전체를 여러분들이 명명법 특강에서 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사십삼 페이지로 넘어와서 알킬기입니다. 알킬기. 알킬기는 제가 아까 여기 에, 저기 작용기 할 때 말씀드렸는데, 거기서 알케인으로부터 수소 한 개를 제거하고 남은 부분으로서 앞에서 언급하였듯이 유기화합물의 주요 골격으로 backbone으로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테이블로 보시면 methane은 씨에이치 포죠. 근데 methyl이 되면 씨에이치 쓰리가 되고요. 근데 ethane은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쓰리, 즉 씨 투 에이치 식스인데 어, ethane은 그렇죠. ethyl은 뭐야? 씨 투 에이치 파이브. 그러니까 에탄올 하면 뭐야? 에틸 알코올 하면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 에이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 나와 있어요. 그럼 normal propyl, normal butyl. Normal이 나왔다는 건 뭐야? Iso 하는 그것이 최소한 존재한다는 거야. 또는 다른 구조 이성질체들이. 그래서 normal propyl 여기 보면 그러면 또 다른 propyl이 뭐가 있을까요? 또 다른 propyl은 여러분들 보세요. C H C H 이렇게 돼가지고 이거 작용기 할 때 보통 G로 써요. 어, 이거 뭐야? 요거는 뭐야? Propyl하고 그냥 propyl하고 다르죠. 거기 있는 거하고 그냥 사슬로 돼 있는 거하고 가지가 하나 있잖아요. 요거는 뭐야? Isopropyl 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그럼 탄소 네 개짜리는 어떻게? Normal butyl이 있죠. 그럼 어떻게? 또 뭐야? 뭐 iso도 있고 몇 가지가 더 있어요. 그 밑에 이제 나오는데 에, 거기 보시면 가지 달린 그룹에 알킬 명명하는 거 볼까요? 이 번 하고 나중에 차수로 바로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normal butyl 하는 거는 거기 어, 그 위에 나와 있으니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butyl 중에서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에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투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있는 걸 뭐야? Isobutyl이라는 용어를 써요. 근데 요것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어떤 것도 있냐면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여기가 두 개가 되고 여기에 뭐야? 씨에이치가 되고 여기에 씨에이치 쓰리, G가 있고, 또 뭐야? 어떤 경우가 있냐면 가지가 아예 두 개 있는 경우도 있어요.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쓰리에 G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뭐야? 다 다르게 불러야 되겠죠. 요거는 관용명으로 아이에스, iso라고 해요. Isobutyl 이렇게 하고요.
요거는 관용명으로 뭐라 하냐면 secondary butyl이에요. Secondary butyl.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tertiary butyl이에요. Tertiary butyl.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어, 요거는 이제 iso라 했으니까 뭐 알겠는데, 요건 secondary하고 tertiary는 어떻게 해서 나온 거냐? 요거는 뭐야? 차수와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위로 올라가 보면 탄소의 차수 나와 있죠. 자, 이걸 제 그림으로 이쪽으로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탄소의 차수와 수소의 차수가 나오는데, 차수라는 게 뭐냐면 그 탄소의 옆에 next neighbor에 next to에 탄소가 몇 개 붙어 있는가 탄소의 차수예요. 그래서 이 탄소는 탄소가 옆에 하나밖에 안 붙었죠. 요 탄소는 탄소가 옆에 하나, 둘, 세 개가 붙어 있으니까 삼 차 탄소를 하는 거예요. 요 탄소는 뭐야? 탄소 옆에 하나, 둘, 두 개 탄소가 붙어 있으니까 이 차 탄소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 해당 차수의 탄소에 붙어 있는 수소가 그냥 수소의 차수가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거는 일 차 수소에 해당하죠. 요거는 뭐야? 삼 차 탄소에 수소가 하나 붙어 있으니까 이거는 삼 차 수소에 해당하고, 이거는 뭐야? 이 차 탄소에, 그죠? 탄소 두 개가 next to에 붙어 있으니까 수소들이니까 이 차 수소에 해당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에, 탄소들, 뭐 사 차 탄소도 넣을 수 있겠죠. H 대신에 C가 하나 더 있으면 어떻게 해요? 이 탄소는 사 차 탄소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쪽으로 넘어와 보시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하고 여기가 secondary 하면 뭐예요? 이라는 의미, 이. 그래서 이 secondary 하는 거는 이 차를 의미하고 있고요. tertiary 하는 거는 삼 차를 의미하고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작용기에 결합된 이 탄소가 보세요. 몇 차 탄소예요? 여기서 보시면 이 탄소에 하나, 둘, 탄소가 두 개 붙어 있으니까 몇 차 탄소? 이 탄소는 이 차 탄소니까 secondary butyl. 이 차 탄소를 가지고 있는 어, 그 탄소가 작용기에 결합해 있습니다 하는 information, 정보를 주는 거고, 여기서는 뭐야? 이 탄소는 몇 차? 하나, 둘, 셋. tertiary. 어, primary, secondary, tertiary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그 서열 어, 접두어가 있어요. 그걸 따서 한 거예요. 그래서 tertiary butyl. Tertiary butyl은 줄여가지고 T butyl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냥 T butyl. 알겠죠? Secondary 또 S만 해가지고 italic이라고 S butyl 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보통은 우리가 tertiary였어요. 그래서 tertiary butyl group 이렇게 해서 어, 네 가지 종류, 이게 normal butyl하고 여기서 카메라 쪽으로 볼까요? 그러니까 normal butyl, isobutyl, secondary butyl, tertiary butyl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종류의 뭐가 있다? Butyl group이 있어요. Pentyl group은 뭐야? 더 많은 종류가 있겠죠. 근데 pentyl group은 이렇게 어, 구조식으로 아니, 아이 뭡니까? 그 관용명으로 해서 알킬기를 잘 명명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걸 명명법 특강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하는 이유는 앞으로 반응할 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그렇죠? 제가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나머지 부분들은 명명법 특강을 보시고요. 자, 바로 사십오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오 페이지. 자, 맨 아래 보시면 사십오 페이지 맨 아래 보시면 요게 나와 있어요. 형태와 배위 해가지고 이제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게 나와요. 음, 자, 이걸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걸 구분할 줄 아는가 모르는가 하는 그 문제를 어, 피트 시험에서 어, 이천십삼 대비 피트 시험에서, 그러니까 지난 팔월 달에 피트 시험에서 시험 나왔었어요. 자, 여기서 보면 이제 형태라는 거하고 배위 또는 배열이라는 거하고 그 차이를 어, 설명해 놓은 건데요. 여기서 보시면 아까 우리가 저번에 일 장 할 때 탄소, 탄소 단일 결합은 어떻다고 했죠? 이렇게 이걸 회전이, 자유회전이 가능하다고 했죠. 그래서 한 분자라도 이런, 이런 다양한 형태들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걸 뭐야? 같은 화합물의 다른 형태들, 이걸 해서 conformers 또는 뭐야? conformational isomers 이렇게 해서 어, 형태 이성질체라는 용어, 용어 또는 형태체라는 용어, 이런 형태로 이야기해요. 이번에 시험 나온 거는 conformational isomer라는 용어로 나왔어요. 아, 보통 이제 isomer라는 하면 다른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거는 다른 물질이 아니고 같은 물질의 뭐야? 다른 형태에 불과해요. 예를 들어서 김 준 선생, 예, 예, 같은 물질, 이상하다 그죠? 어쨌든 인격체인데 <laughs> 같은 물질의 이 형태하고 뭐야? 이 형태하고 이 형태 다양하게 있을 수 있죠. 그렇지만 저는 김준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뭐야? 그런 이야기예요. 같은 물질의 다른 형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어, 배위가 다르다는 거는 구조이성질체나 입체이성질체 이런 아예 다른 구조를 이야기해요. 근데 특별히 이제 뭐야? 입체이성질체 관계에 있을 때 서로 뭐 배위가 다른 경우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배위가 다른 거는 뭐야? 어, 분자 연결 순서는 같은데 결합하는 방향이, 공간적인 방향이 다른 이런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요거는 여러분들 어, 뭐 여기는 H가 달려 있겠죠. 여기도 H가 달려 있겠죠. 그런데 요걸 뭐야? 요렇게 돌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게 사각형이니까 사각형을 이렇게 요 H를 이렇게 돌려버리면 결합이 다 깨어져 버리죠. 그러니까 이 두 개는 뭐야? 절대로 형태 변화에서 나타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거 잘라내 가지고 여기다가 붙여야 되는 거예요. 즉 화학 반응에 의해서만 바뀔 수 있으니까 이 두 개는 뭐야? 뭐가 아니다. 같은 분자에 따른 형태가 아니고 전혀 다른 배위 또는 배열을 가지는 다른 분자, 입체 이성질체에 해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메틸과 메틸이 어, 방향이 하나는 하늘로 향하고 하나는 뭐 비슷하면 하지만 아, 땅으로 향하죠. 그래서 요거는 뭐야? 어, 트랜스 이성질체를 하고요. 우리 cis trans 배웠죠. 알켄에서만 보통 배웠는데 이제 유기에서는 이렇게 고리화합물에서 입체에서도 알케인에서도 나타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수평이지만 둘 다 땅으로 향하고 있죠. 요거는 어, 공간적으로 결합한 방향이 서로 비슷하다고 해서 이거는 cis isomer, 즉 cis 어, one three dimethyl cyclobutane, 요거는 뭐 trans one three dimethyl cyclobutane 이렇게 해서 두 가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cis trans 이성질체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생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cis trans 하면 무조건 알켄이 아닙니다. 알켄도 cis trans가 있겠지만 유기화학에서는 고리화합물, 즉 배위가 다른 이 구조를 cis trans를 하기도 해요. 물론 조건은 치환기가 두 개 있을 때예요. 세 개, 네 개 있으면 cis trans를 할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이 챕터를 끝내요. 자, 이 챕터를 끝내면 이게 뭐가 되느냐면 우리가 이 장에서 뭘 배웠죠? 자, 여러분들 항상 뭐야? 이제 유기의 폴드가 안 만들어져 있잖아요. 여러분들 두뇌에. 그래서 뇌에 폴드가 안 만들어졌으니까 폴드를 만드는 작업을 계속 하기 위해서는 유기적으로 연결을 해야 돼요. 일 장은 구조예요. 이 장은 뭐야? 힘에 해당해요. 힘에서 분자의 힘, 그다음 분자 간의 힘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배웠어요. 그죠? 그래서 분자들에 대해서 배울 때 그 다음에 그 힘이 뭐야? 전기음성도 차이에서 결합극성이나 그에 의해서 나타나는 전자 당김 유발 효과, 전자 제공 유발 효과 나타나고 형식 전하에서 나타나는 힘도 있고 공명구조 때문에 공명 안정화되는 그런 힘 논리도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힘을 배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자 간의 힘, 이거는 뭐야? 뭐 극성 결합끼리, 그 다음에 또 비극성 결합끼리 나타나는 힘들도 있다는 거. 그죠? 그렇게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챕터 삼는 이제 뭐야? 구조, 힘, 에너지하고 구체적인 반응으로 넘어가요. 챕터 삼는 그럼 뭐 했어요? 에너지 되겠죠. 에너지. 그래서 에너지는 뭐야? 어, 제목에 보시면 에너지는 네.